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입니다. 장소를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초경찰서 담당관에서 전락 오기를 아크로비스타가 가까운 데는 교대역이라고 합니다. 교대역 6번 출구 앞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6번 교대역 6번 출구 교대역입니다. 서초역이 아닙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초경찰 정보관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대표님, 통화 가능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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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다른 게 아니라 혹시 27일하고 28일 여기 혹시 서리풀 공원으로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사저 앞으로 오시는 겁니까?
서리풀 공원으로 갑니다.
서리풀 공원으로? 거기에 혹시 뭐가 있나요?
예, 예. 아니, 그냥 우리 전우들 만나서, 거기서 인터뷰하고 같이 뭐, 방송 좀, 여기 유튜브 좀 찍으려고.
예, 예, 예. 아, 아, 이게 저도 유튜브를 지금 봤는데 이게 사저 앞으로다가 다시 공지가 돼 있어가지고,
음. 아, 그 사저 앞으로 그 좀 갈 수도 있죠. 뭐, 지나가다가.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장소가 어딘지는 아직 확정은 안 되신 겁니까?
장소를 딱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고, 일단 뭐 모여가지고 봐서 우리 전우들끼리 이제 인터뷰하면서 사저 앞으로 좀 옮길 수도 있고 그래요.
네네. <laughs> 아, 지금 최근에 올라온 게 사저 앞으로 돼 있어서 제가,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사저 앞으로 뭐 보셔도 됩니다. 예. 예.
그럼 요거 혹시 주관하시는 분이 어느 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합니다. 제가.
아, 그러세요?
예.
요거를 조금 한번 이게 장소가 정확해지면은 제가 장소를 좀 잡아드리려고 그래요.
예. 예.
사저도 좀 이게 규제가 돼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하. 아, 장소 좀 잡아주세요. 예.
네, 그래서 정확하게 사저하고 서리풀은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아, 서리풀에서 일단 모여가지고, 뭐, 그리 갈 거예요.
네. 아, 서리풀에서 모여서 사저로?
예, 예. 사저 앞에 모이라면 또 모이기가 그러니까, 예, 여기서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서로 사진도 찍고, 이야기도 나누고, 차도 마시고, 서로 인사도 하고, 이렇게 이제 전우들 만나는 광장 비슷하게.
아이, 그쵸. 네. 아, 아, 네. 네. 한 오늘 몇 분 정도 오실까요?
모르겠어요. 저도 뭐 한 500명이나 300명이나 200명이나 올지 얼마나 저도 모르겠어요.
아, 500에서 300이요?
네, 그 정도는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오, 많이.
확실하게.
<laughs> 그럼, 네.
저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전화를 하면 어디다 해야 되나 지금 생각, 고민하고 있었는데, 예,
아, 제가 요 명함을 하나 지금 요거 번호로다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아, 대표님.
예, 예, <laughs>
다른 게 아니라 그 좀 이게 정확하게 여쭤볼게.
예,
제가 요 지도로 표기해가지고 메시지로 보내드렸습니다.
예, 예,
요게 지금 말씀하신 서리풀문화공원이 대법원 반대편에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거기서 아크로비스타까지는 거리가 조금 상당하거든요.
얼마나 됩니까?
못해도 지금 여기서 서초역보다 더 와 있고, 서초역에서 교대역 가셔가지고 위로 다 올라가면, 못해도 한 2km 정도는 되거든요.
아, 아, 2km. 그 정도.
네.
근데 그럼 가까운 데가 어디 장소 좋은 데 있습니까? 저기, 예,
지금 모일 수 있는 데는 그냥 교대역에서 아예 모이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 아, 교대역에서 모여서 거리가 얼마 되죠?
예. 그래서 거기서 하면은 위로 올라가면 한 300? 300에서 500 사이?
아, 아, 그 정도면 뭐, 그 교대역으로 해야 되겠네.
예. 네.
교대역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laughs> 그러면은 그 모이는 시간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 대표님?
1시, 1시부터 모여가지고, 예, 예, 이야기 나누, 예, 예, 14시부터 시작하고.
아, 말씀 나누시고 14시부터 시작하시고, 네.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